안녕하세요. 저는 연행자 김솔지입니다. 어, 저는 국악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연극도 같이 하고 있어요. 어, 저를 종합예술인이라고 <laughs> 소개를 하기도 하는데요. 어, 연극과 국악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그 사이에서 정말 재밌게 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번에 선무당 연극 잡는다 쇼케이스에서도 제가 선무당 역을 맡았는데, 어, 사실 무당이 보면 신과 인간의 어떤 다리, 브릿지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쇼케이스에서도 그런 역할을 통해 다양한 연극 배우들도, 마-, 연극인들도 만나고 연극 역할들도 만나고 여러분과 함께 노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마 이천이십 년 상반기는 칠월 삼일, 사일, 오일을 보면서 달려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홀로 이렇게 무대에 서보는 경험도 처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많이 긴장하면서 관객들과 만날 날을 기다렸는데요. 하지만 이 시국이 이렇게 돼버리는 바람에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하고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누구보다 마음이 정말 아프고, 어, 서운하지만 그래도 또 서로 조심하고 그래야 하는 시기이니만큼 네, 뭐 아쉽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을 언젠가는 꼭 만날 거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그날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손 잘 씻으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그리고 더우시죠? 네, 여름도 잘 보내시고요. 저희 꼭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